할렐루야. 오늘 저희들 레위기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으로 오늘 말씀, 수요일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레위기 한가운데 있는 말씀 같은 말씀이에요. 중요한 그 긴 여러 율법의 규례들, 우리 주일 성경 공부 시간에 말씀 나눴지만 앞에는 제사법이 나오고 뒤에는 성결법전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 중에 특별히 성결, 거룩, 정결, 의로움에 관한 부분에 정말 집중해서 살아야 된다는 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법전이 나오거든요. 그 법전들이 쭉 법이 나오는 가운데 요 사건이 하나가 들어있어요. 이 사건은 제사법을 하나님께서 가르치시고 또 이제 그 제사법을 집행할 제사장, 대제사장을 위임하는 그 이야기 끝에 나오는, 음, 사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 사건 아마 설교 시간에 아마 여러분들 다 몇 차례씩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늘 일 절에서 십일 절 읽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단어가 눈에 띄십니까? 오늘 레위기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쭉 읽으면서 어떤 단어가 여러분들 눈에 띄십니까? 우리가 흔히 여기서 볼 때 우리가 일 절에 나오는 다른 불, 하나님께 다른 불을 드렸다. 다른 불이 뭐냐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초점을 맞추고 거기에 대해서 중심을 두어서 설교를 합니다. 물론 이 다른 불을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어, 일이 되어졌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사건이 일어났죠. 근데 오늘 읽은 이 성경을 보면서 저는 오늘 묵상하면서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부분이 들어왔어요. 뭐냐면 죽는다라는 단어가 굉장히 계속해서 나와요. 일 절, 이 절 마지막에 여호와 앞에서 죽었다 이렇게 말씀을 나오죠. 그렇죠? 그 다음에 쭉 나가서 칠 절에 보시면 이제 이 아론이 남은 두 아들에게 하는 얘기예요. 너희들은 회막문에 나가지 말아라. 그러면 죽음을 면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구 절에 가면 포도주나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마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어, 이게 다른 불 때문에 일어난 일이지만 다른 불이냐 다른 불이 뭐냐에 관한 규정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오늘 이 사건에 저는 초점이 다른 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죽는다라는 단어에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아, 죽는다. 그치요. 모든 사람 다 죽을 수 있죠. 근데 오늘 여기 죽는 사람이 누굽니까? 대제사장, 제사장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제일 가까이 나가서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에 대해서 죽을 수 있다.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책임을 물어서 죽이시겠다라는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오늘 묵상을 하면서 제가 이제 목사니까 아마 그런 부분이 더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무겁게 오늘 들어왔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담당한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영광스러운 일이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도 칠 절에 보시면 아론이 얘기하죠. 여호와의 관유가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심이 너희들에게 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셔서 높게 쓰시겠다고 구별한 사람 중에 구별했으니 얼마나 영광스러워요. 그런데 그 영광스러운 직책에 동일하게 따라오는 것인데 그게 뭐냐면 무거운 책임감이 들어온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무거운 책임감을 반드시 알아야 되고 그 무거운 책임감을 제대로 감당해야 되고 그 무거운 책임감을 성실하게 수행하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만약에 그것을 소홀하게 여기거나 가볍게 여기거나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면 오늘 성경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죽이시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고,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죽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로 들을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제가 레위기 시간에 레위기 성경 공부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이게 제사장, 제사장한테 말, 가르치는 말씀이지만 레위기 전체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사장이 내 눈앞에서 하나님 앞에 어쨌든 분향을 드리려고 불을 가지고 들어가다 죽임을 당한 거니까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 경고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 잘못 드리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구원하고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셔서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 가운데 성막을 지어서 하나님께서 같이 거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입은 예배 드리는 자에 되어지는 영광스러움을 주셨는데 그 영광스러움의 그 직책, 사명, 그 존재를 잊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소홀히 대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그 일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책임을 물으실 거다라는 경고를 아주 강력하게 하시는 거거든요. 우리가 레위기에서 예배, 제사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주일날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이미 다 아시겠지만 이 중요함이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예배의 중요함과 하나님께서 예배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이 중요도가 경중이 좀 달라요.
이걸 그래서 목사님들이 예배가 중요합니다, 예배가 중요합니다, 예배가 중요합니다라고 성도들에게 계속해서 가르치는 게 왜 그러냐? 아니, 성도들도 예배가 중요하고 그렇게 정말 오늘 여기 따지면 목숨 거는 일이잖아요. 네. 정말 목숨 걸고 예배 드리는 그 마음, 정말 내가 이 예배를 잘 드려야 된다는 마음으로 와야 된다는 것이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표준이고 기준인데 성도들은 그 마음으로 안 오거든요. 안 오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예배가 중요하다고 그렇게 얘기해도 예배에 대한 중요를 잘 못 느끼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들이 그냥 아주 예배 정말 중요하게 여겨야 된다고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예배가 그렇게 중요하다라는 거를 말로 막 이렇게 법, 법으로 해서 하면은 못 알아들을까 봐 오늘 레위기 중간에 어마어마하게 충격적인 사건을 집어넣어서 각인을 시키는 겁니다. 오늘 이 사건 뭐 성도님들 모두가 다 들어야 되겠지만 우리 실은 우리 뒤에 이 사역자들, 저를 포함해서 우리 사역자들 이거 아주 명심해야 돼요. 정말 명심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소홀하게 우리가 맡은 사역에 대해서 소홀하면요, 실은 뭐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우리의, 우리의 부족함도 아니까 용서해 주시고 또 뭐 알아서 또 참작해 주시고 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은 우리가 이 부분을 읽으면서 아, 내가 맡은 사역에 대한 부분에 책임감이 어마어마하게 주어지는 거구나. 다르게 표현하면 내가 맡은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사전 준비와 노력과 자격 갖춤에 대한 부분을 가져야 되는구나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다른 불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게 다른, 다르다라는 게 뭐냐? 이 다르다라는 단어가요, 성경에 곳곳에 나와요. 근데 이게 다르다라는 게 어, 일단 나와 다른 뭔가 그럴 때도 다르게 쓰여지고요. 우리, 우리, 우리 내 친구 뭐 가까운 사람들 있잖아요. 그 바깥의 범주 넘어서는 타인들, 예, 잘 모르는 사람들 할 때도 이 다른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리고 우리가 이게 정상적인 범주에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이상하게 이방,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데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을 섬기는 이방인들에게서 쓸 때도 이 단어를 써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좀 심각하게 죄 가운데 있는 사람, 그래서 여자에게 쓸 때는 창부, 창녀에게 쓸 때 이 다르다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성경에. 그러니까 이 다르다라는 단어는 좋은 뉘앙스는 아니에요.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불을 드렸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뭔가 원하지 않는, 또 앞에서 일 장에서 예를 들어 지금 십 장이니까 구 장까지 하신 말씀과 맞지 않는 뭔가를 하나님 앞에 한 거예요. 구체적인 내용은 나오지 않아요. 근데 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고 언짢게 느끼시면서 그 사이가 나빠지게 만들고 역겹게 느껴지는 그 뭔가를 한 거예요. 지금 이 다르다라는 단어 안에 그런 모든 뉘앙스가 다 들어있습니다. 역겹다, 싫어한다, 사이가 나빠진다, 그리고 점점 멀어진다라는 의미가 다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분향을 하겠다고 불 가지고 들어갔는데, 이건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우리가 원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과 가까이 가는 걸 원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과 내가 더 긴밀하게 교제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맞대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면서 힘과 능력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잖아요. 그런데 예배드리러 나갔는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가 더 멀어져. 예배드리러 갔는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더 싫어하셔. 예배드리러 갔는데 하나님께서 내 모습을 아주 역겨워하셔. 이런 일이 벌어지는 사건이 바로 이 레위기 십 장에 나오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다르다라는 그 단어 안에 그런 의미가 쭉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다른 것이 도대체 뭐였길래 이런 일이 났느냐에 대해서 학자들이 어쨌든 이것도 찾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뭘 했길래 그럴까? 그래서 뭐 여러 가지를 얘기해요. 보통 이 성막 안에 불을 피워놓잖아요. 그 불 가지고 하나님께 이게 이제 분향을 해야 되는데, 성막 바깥에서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그냥 쓰는 불을 앞에서 열심히 말씀하셨는데, 지금 여기 대제사장 뽑힌 사람들도 이제 막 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옛날에 살았던 습관이 있단 말이에요. 내가 볼 때는 그 불이나 그 불이나 똑같거든요. 그렇죠? 불이 뭐가 다르겠어요? 아, 여기서 가져왔나 저기서 가져왔나 하나님이 알게 뭐야. 그러니까 이제 아무거나 그냥 덜레덜레 덜레 가지고 온 거예요. 앞에서 하나님이 열심히 가르쳤는데 그건 별로 뭐 얼만큼 중요한지 내가 아직 마음속에 새기지를 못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진 바깥에, 아니 성막 바깥에서 아무 불이나 가져와가지고 혹시 드린 거 아니냐. 뭐 대체적으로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것 말고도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출애굽기 삼십 장 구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허락한 시간에 이 향을 드려야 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시간 말고 다른 시간에, 아니 나 오늘 그 시간, 그 시간 있으면 약속이 있는데 그 약속이 있어가지고 미리, 아이 뭐 하루에 두 번 뭐 드리라고 하고 한 번 드리라고 하면 그 시간에 뭐 드리면 되잖아. 어쨌든 드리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시간이 아닌 시간에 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해요. 또 시간뿐이겠어요? 원래 이 분향은 분향단에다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장소가 아니라 다른 데다가 시간도 잘못된 시간이 있고 장소도 잘못된 장소에다가 혹시 한 거 아니냐? 이런 해석도 있어요. 그리고 이 이제 우리가 오늘 본문 이렇게 쭉 읽으면서 이 사건에 바로 이어서 나오는 게 구 절에서 십일 절에 나오는 그 명령이거든요. 근데 아까 뭐라고 나왔어요? 독주나 술 먹지 말라고 돼 있잖아요. 그렇죠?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아라. 그렇게 돼 있거든요. 만약에 먹고 너희들이 들어가면 죽음을 당할 것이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해석도 하는 거예요. 왜 이걸 저기다 굳이 붙였겠냐. 이 나답과 아비후가 술 먹고 들어간 것 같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예, 부, 불을 가지고 들어오는 그 사람 상태 자체가 안 좋아서, 예? 그 상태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서 죽인 것 같다라는 얘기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대로 바깥에, 그 성막 바깥에 있는 불을 가지고 왔다. 또 다르다라는 거니까 어쨌든 시간이 달랐다. 장소가 달랐다. 또 사람이 뭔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과 다른 모습으로 와서 드렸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거든요. 뭐 대체적으로는 불 그 자체가 아마 성막 바깥에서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불을 가지고 와서 드리지 않았겠냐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쨌든 이 다른 불 안에는 굉장히 폭넓은 시간, 장소, 사람, 됨됨이, 준비하는 것들, 모든 것들이 다 포괄적으로 들어있는 단어가 이 다른 단어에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실은 이, 저도 뭐 제가 이렇게 얘기할 때 죄송해요. 제가 이렇게 제 얘기하는 건 썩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저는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꽤 오랜 시간을 묵상을 해요. 뭐 듣는 성도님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꽤나 긴 시간을 소요합니다. 주일 설교는 거의 일주일, 일주일 내내 해요. 수예배 그러면 적어도 한 이 일 정도는 이 말씀을 묵상을 해요. 이 말씀을 한번 이해하고 이걸 보면서 또 무슨 말씀일까? 또, 또 궁금한 거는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에게 어떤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를 원하시는가? 내, 나는 이 말씀 안에서 나는 뭔가 뭘 새롭게 느끼고 있는가에 대해서 실은 꽤나, 꽤나 고민을 하고 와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설교가 앞에 몇 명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냐는 실은 중요한 게 아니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설교를 할 수 있다면 물론 더 멋있는 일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그 시간에 어떤 하나의 말씀을 저를 통하여서 전하기를 원하셔서 세우신 것이니까 저는 그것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서 하는 거예요. 이미 한 번 준비한 걸 두 번 준비하고 두 번 준비한 걸 세 번 준비하고 해서 하는 거예요. 뭐 새벽 예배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조금 죄송한데 좀 가볍게 준비합니다.
새벽 예배는 거의 저녁, 오후부터 저녁 정도 잠자기 전까지 그 주어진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계속해서 돌려요. 물론 잠자리에 들어서도 돌아가요. 어떤 말씀을 전, 이 말씀이 어떻게 전해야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오늘 성도님들에게 영의 양식을, 하루를 살 수 있는 영의 양식을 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잠을 자면서도 계속 머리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새벽 예배를 하려면 물론 자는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잠을 잘 못 자는 거죠. 머릿속으로 뭔가 계속 돌아가니까. 때로 너무 피곤하고 그러면 목소리도 안 나올 때도 있고 얼굴 모양도 이렇게 제가 화면 보니까 참 못생기게 나올 때가 너무 많아요. 좀 죄송하긴 한데, 예, 뭐 설교도 어쨌든 말이 막 꼬이는, 제 이렇게 보니까 제 말이 막 꼬여요. 그래서 아이고 어떡하면 좋냐. 뭐 어쨌든 주어진 시간을 하여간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하고 전도사님은 얼마큼 준비하신지 모르겠습니다. 그 준비되어진 거를 내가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이 말씀을 내가 느껴야 되는 거거든요. 나는 가르치는 자가 아니에요. 내가 이 말씀을 먼저 느끼고요, 내가 감화, 감화 감동 받아서 이 감화 감동 되어진 것을 전하는 거예요. 우리가 설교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설교를 성도를 가르친다라고 생각하면요, 훈장같이 되는 거예요. 근데 설교자는 훈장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랑 저나 뭐가 달라요? 같이 이 땅에서 두 발 딛고요, 이 세상 속에서 부딪히면서 살아가는 또 하나의 사람일 뿐이거든요. 나는, 저는 여러분들보다 우월하지 않아요. 많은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보다 훨씬 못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실은 가르칠 만한 성경 공부를 가르치는 선생이 되면 가르친다고 하실지 모르지만 설교자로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르칠 건 없어요. 대신 제가 느낀 거, 제가, 제가 배운 거, 제가 회개한 거, 하나님께서 나에게 감화 감동 주신 거, 때에 따라서는 오늘 이 말씀은 우리 참 즐거운 교회에서의 성도들에게 전하거라 라고 주신 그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걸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또 묻는 거예요. 만약에 그 말씀을 제대로 묵상하지 않고 내가 오늘 전할 이 말씀의 무게를 제대로 느끼지 못하고 내가 오늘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인도하는 이 모습을 하나님 앞에 진중하게 생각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 여기에 나오는 다른 불을 드리는 것과 다르지 않은 거예요. 이건 아주 명확한 겁니다. 우리가 무겁게 느껴야 돼요.
내, 내가 하는 이 설교가 성도들의 마음을 감화감동을 시킬 수 있는가? 내가 한 십오 분, 이십 분 하는, 뭐 십 분 하는 설교에 성도들의 내 마, 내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집중할 수 있는 말씀을 전하고 있는가? 내가 하는 이 말이 논리적으로 맞는가? 내가 정말 이 준비되어진 설교를 하기 위해서 내가 하루를, 이틀을, 삼 일을 준비하고 전하는가? 정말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그 말씀을 제사장들에게 경고하는 겁니다. 너희들 올 때 정신 똑바로 차리고 들어와. 설렁설렁 아무 시간이나 아무 장소에다가 아무 불이나 가져와가지고 준비도 안 된 모습으로 가져와가지고 덜렁 내놓고 가면 너희들 죽을 줄 알아 하는 말씀이거든요. 설교를 정말 무겁게 느껴야 돼요. 저 토요일날 꼼짝을 안 해요. 주중에 좀 준비하고 주일날 설교를 해서 토요일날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걸 붙잡고 앉아서 내내 두 번, 세 번, 네 번을 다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설교를 해도 설교를 할 때는 때에 따라서 너무 죄송하고 창피할 때가 있어요. 이 귀한 말씀을 다 전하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죄송하고 창피하고 예배 끝나고 나면 어, 성도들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서 인사 나누기도 좀 창피하게 느껴질 때도 있어요. 내가 오늘 이렇게 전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설교 끝나고 들어요. 그렇게 준비를 했는데도 아, 여기 요 말씀을 더 넣었으면 너무 좋았을 걸, 이런 생각들이 막 들거든요. 그러면 마음도 한구석에 조금 찜찜해요. 수요일날 꼼짝도 안 해요. 설교 있는 날은 꼼짝 안 해요. 설교 있는 날이 그 전날, 다음날 새벽이다 하면 그 전날 오후서부터 꼼짝 안 해요. 제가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같이 사는 가족들은 재미없죠. 며칠 동안, 며칠은 적어도 일주일에 며칠은 거의 꼼짝을 안 하거든요. 토요일날 움직이면서 주일날 설교한다는 거 거짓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토요일날 움직이고 나서 주일날 설교할 수 없어요. 내가 해보면. 설교 준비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딴소리 하는 거예요. 우스갯소리 하더니 딴소리 하는 거예요. 내가 제대로 소화하지 못하고 설교를 하니까 설교를 읽는 거예요. 그리고 마치 강압적으로 가르치는 설교가 되는 거예요. 나는 선생이 아닌데 선생처럼 하는 거죠. 마치 초등학생들 가르치는 거죠. 아닌데. 잘못된 거예요. 우리 사역자들 그렇게 설교 얼마큼 준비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목사님하고 전도사님들 설교 정말 오랫동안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더 이런 부분에 몰라 기술이라고 표현할지 모르겠어요. 기술이 있다, 있다면 제가 여러분들보다 한 절반 정도의 시간으로 설교를 준비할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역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제가 준비하는 것보다 두 배는 더 드리셔야 되겠죠. 그죠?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성도님들에 대한 말씀은 잘 안 들어왔어요. 근데 아무리 읽어도 사역자에 관한 말씀이 자꾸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제대로 하나님께 불을 올려드리고 있나? 우리는 혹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과 다른 불을 올려드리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럼 이거 정말 위험한 건데, 내가 죽는 것보다 잘못된 불을 올려드리면 내가 대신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게 단순하게 불 들인 사람만 죽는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죽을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책임감이거든요. 정말 그러고 있는가? 우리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정말 우리 사역자들이요, 설교 멋있게 하나님의 뜻을, 정말 귀하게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정말 뜨겁게 뜨겁게 뒤에서 격려해 주세요. 우리 교회 사역자들이 예전에는 교회가 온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서 목사님들 설교만 보통 듣잖아요. 아닌 경우에 외부에서 오신 부흥사들 설교 정도 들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온라인 예배가 워낙 활성화가 돼 있어서요. 동시간대에 지금 이 시간에도 아마 수천 교회에서 방, 방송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 수천 개의 설교가 동시에 방송되어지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 참즐거운교회 사역자들의 설교를 내가 선택해서 듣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성도들에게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내가 참즐거운교회 성도니까 우리 교회 설교를 듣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 교회 목사님들, 사역자님들 설교는 정말 귀한 설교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야. 내가 기대감을 가지고 가서 듣고 그 기도에 은혜 받고요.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가 되어진 건 너무 감사하고, 우리 목사님 저기 설교하는 게 너무 감사하고, 우리 전사님 설교하는 게 너무 감사한 교회가 되어져야 되는 거란 말이죠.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요.
제가 설교를 잘한다는 얘기 아닙니다. 더 열심히 준비할게요. 정말 더 열심히, 더, 더 간절하게 준비해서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말씀 전하고 싶어요. 정말 하나님의 뜻 다 알아서 전하고 싶고요. 하나님의 깊은 뜻을 여러분들이 전해서 여러분들이 그 뜻을 알아서 여러분들이 행복해지는 모습들을 나는 더 많이 보기를 원합니다. 예배 하나하나가 우리 주일날 말씀드렸듯이 살리는 예배거든요. 예배가 우리에게 회복을 주는 예배예요. 돈의 문제가 있어요? 오늘 레위기에서 얘기해요. 예배 드리는 자에게 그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예요. 건강의 문제, 관계의 문제, 모든 삶의 문제가 예배를 통하여서 창조의 질서가 회복되어진다라고 레위기에서 말씀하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예배가요, 그런 능력과 축복이 있는 자리거든요. 그런데 그 자리에 하나님 말씀 전하는 자가 함량 미달의 말씀을 전한다? 준비되어지지 않은 말씀을 전한다? 나도 뭔 소리 하는지 모르는 말씀을 전한다? 예배는 한 시간인데 설교 준비는 삼십 분 하고 올라온다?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수요 예배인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새벽 예배, 월요일, 화요일 하루를 책임지는 예배잖아요. 그치요? 주일 예배는 일주일을 책임지는 예배잖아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성도들은 다 갈급하고 정말 소망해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와서 예배드리고 이 추운 날도 와서 예배드리는데, 우리가 정말 우리 교회가 정말 우리 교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 계신 성도님들한테 우리 사역자들이 정말 힘을 다해서 말씀을 전해야 되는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전 다른 생각이 하나도 안 났어요. 그 생각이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우리 사역자들한테 이런 얘기했지만 우리 성도님들도 이 예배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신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죽음을 면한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죽음이 아니라 생명으로 가야 되는 게 예배인데, 예배가 죽음이 될 수도 있게 만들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예배가 많이 한국교회가 망가졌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예배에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인간적 요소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 없어도 예배드리게 되는 부분이 있고, 형식적이 돼서 그냥 와서 형식적으로 시간을 그냥 보내고 가는 거예요. 감화감동도 없고요. 기도도 없고. 그러니까 예배가 죽는다 그러는 거거든요. 우린 그러지 맙시다. 만약에 우리가 좀 부족함이 있었다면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불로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르치신 그 불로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불이 타올라서 향기로운 향이 하나님께 상달되어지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께서 그 심령을 귀하게 여겨주시고 보듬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세 명이 모여서 예배를 드려도 그 예배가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귀하게 보시는 그런 정말 진실한 불, 성령의 불이 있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예배 드립시다. 오늘 이 레위기의 이 말씀은 레위기 전체에 대한 말씀이에요. 예배 전체에 대한 말씀이고 우리 교회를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기도하며 우리 사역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사역자들은 더 굳은 각오를 가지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우리 내년에 복음의 씨를 전할 때 이 하나님의 불을 전합시다. 그래서 하나님께 주시는 그 전도의 열매가 이곳에 풍성하게 맺혀지고 복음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혀지는 우리 이천이십사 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께 주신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